할렐루야. 요한복음 이 장 일 절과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 줄로 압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사흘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혼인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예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이는지라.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은 알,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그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방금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라는 제목으로 주신 생명의 양식을 마음껏 취하고 먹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신 첫 표적으로 유명한 가나안의 혼인잔치 이야기입니다. 이 표적에 그토록 관심을 기울이도록 하는 것은 우리 일반인들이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몇 가지 사실들이 예수의 말 속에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모친 마리아에 대해 어머니라는 칭호 대신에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라는 하는 말씀이라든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등의 말씀이 있고 난 후에 또한 바로 물로 물을 포도주가 되게 하는 이적을 베푸는 등 자못 앞뒤가 맞지 않는 듯한 언표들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요한복음의 증거대로라면 첫째 날과 이튿날이 지나고 사흘 되던 날을 명시하고 있는 바대로 사흘 되던 날의 중요한 사건이 혼인집의 초청으로부터 시작되고 있음도 애사롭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의 행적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메시지인 바 우리는 그의 자취를 진지하게 살펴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혼인잔치. 혼인잔치는 신랑과 신부가 성인이 되어서 부모 곁을 떠나 하나가 되기 위한 예식을 치르는 잔치입니다. 이날은 대개 동서양을 막론하고 손님을 초청하여 잔치하는 것이 상례이죠. 이 잔치에 예수와 그의 모친과 제자들의 초청을 받은 것입니다. 초청받은 손님으로서의 당연한 예는 혼례 당사자들을 축하해주고 잔치에 참여하면 그뿐일 터입니다. 그리고 준비된 형편에 따라 음식을 기쁘게 감사하게 먹어주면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발자취는 매우 기묘합니다. 그의 발언들도 또한 나설 때 안 나설 때를 가리지 못하는 듯해 보입니다. 왜 그런가? 과연 예수는 혼인잔치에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인가 봅니다. 초청에 응하고 계신 것도 그렇지만 그 예식에서 이것저것 왈가불가하고 계신 것을 보면 혼인예식 자체는 예수님에게 매우 중대한 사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따지고 보면 예수는 인간들의 시집가고 장가가는 그 흔하디 흔한 일에 무에 그리 관심이 많을 것이겠습니까? 이미 첫째 날 세례 요한의 증거와 둘째 날의 모습을 보면 공생애의 삶이 시작되고 있는 상황인데 사사로운 잔치에 참여할 일이 없었겠, 없었겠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혼인잔치는 매우 중요한 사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성경은 전부가 신랑과 신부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혼인잔치 이야기로 점철되어 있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륜지 대사라고 하는 혼인잔치도 중요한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당신 자신이 신랑이 되고 정결한 신부를 맞이하여 혼인잔치를 벌이고 싶은 것인 겁니다. 바로 여기에 예수의 전관심이 집중되어 있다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혼인잔치 주인공은 예수가 아니라 신랑 신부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예수는 손님으로 초청된 것에 불과합니다. 잔치는 자신의 잔치요, 예수는 그 잔치의 손님으로 밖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인생들은 저마다의, 저마다 자신의 잔치상을 벌려놓고 하나님을 초청합니다. 하나님은 다만 자신의 인생을 지켜봐주고 자리에 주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잔치는 내가 하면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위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좋은 상을 차려서 마음껏 드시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하해 달라고 합니다. 이것이 인생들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존재, 예수의 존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다만 구경꾼으로 밖에는 더 이상 자신의 역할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인생들의 비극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는지요? 혼인잔치에는 반드시 포도주가 있게 마련입니다. 기쁨을 노래하고 즐거움을 더하기 위한 필수품이죠. 바로 인생들이 빚어서 만들어 마시고 있는 포도주가 있는가 하면 새로운 포도주가 있다는 것입니다. 헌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있습니다. 옛 포도주는 우리를 잠시 즐겁게 하는 포도주요, 반드시 고갈되게 되어 있습니다. 가나안의 혼인잔치에서도 웬일인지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잔치를 빛내주고 즐거움을 더해주던 그 포도주는 언젠가는 떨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간과하면 여전히 그것에 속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해주려고 포도주에 취해 있는가 그 말입니다. 에베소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새 술에 취하라고 하는 말로 바꿔서 표현할 수도 있겠지요.
인생들은 저마다 기호에 맞는 술에 취하여 영을 즐기고 팔십 평생을 살아갑니다. 인생들은 저마다 기호에 맞는 술에 취하여 영을 즐기고 있습니다. 정치, 명예, 윤리, 도덕, 자기의, 종교적 열정, 물질 등 이 모든 것들은 인간의 취향에 어느 정도 참으로 맛이 있는 것들입니다. 당신의 신랑은 누구십니까? 무엇을 당신의 신랑으로 맞이하고 잔치를 지금 벌이고 이웃들을 초청하고 있습니까? 신랑의 실세는 복이라는 당신의 욕심 혹은 당신이 그려놓은 그 휘황찬란한 하나님 나라 혹은 세상 임금이 아니던가 한번 돌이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는 명문적인 신랑이요 허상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보시길 바랍니다. 다만 당신의 혼인잔치를 좀 더 빛내게 하기 위해서 초청한 손님에 불과한 것은 아닌지요. 아무래도 손님으로 초청해 준 것만도 대단한 호의를 베풀고 있고 대단한 성의를 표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리고 신에게 해야 할 도리는 충분히 하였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라 이 말입니다. 예수는 손님이시기를 원하는 적이 한순간도 없습니다. 도리어 신랑이 되고 싶어 하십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신부를 참으로 행복하게 해줄 수 있었기, 있겠기 때문이요. 정결한 신부를 맞이하는 것이 그의 꿈에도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을 짝사랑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외로움을 노래하고 있는 책입니다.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것은 바로 신부 구함, 애인 구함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찾았구나. 찾아도 발견치 못하였구나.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중으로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구나. 성중에 행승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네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고 그들을 떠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미 집으로 나를 잉태한 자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고 아가서 삼 장 일 절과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가서 오 장 팔 절에는 예루살렘의 여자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아가서 육 장 일 절입니다. 여자는 극히 어여쁜 자야. 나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너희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이켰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아멘. 애인을 찾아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 예루살렘 거리를 방황하고 있는 이 절절한 사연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당신이 신랑이고 싶어하고 혼인잔치가 당신의 혼인잔치이고 싶으신 것뿐입니다. 남의 잔치에 재를 뿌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다만 시기가 날 뿐이요 화가 나는 것입니다. 신의 질투심입니다. 이는 당신의 잔치를 벌이고 싶은 간절함의 다른 표현입니다. 자유와 사랑 그리고 진리는 모두에게 다가서서 한 몸을 이루고 싶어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거절당하고 추방당하고 살인당하고 질식당하는 것일 뿐입니다. 여기서 신방을 차릴 만한 신부를 만날 수 없는 것입니다. 만나지 못하고 계신 안타까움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혼인잔치에서 모친 마리아에게 아직 나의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뿐입니다. 저희들의 잔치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와 상관, 나와 무슨 상관이 입니까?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자여 라는 말은 공생애가 시작된 자신의 삶에 이미 모친과의 혈연적 관계성은 부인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육신적 관계성으로 관계하고 있지 않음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혼인잔치 또한 사적인 잔치가 이미 아니요 공생의 삶의 자체가 담겨져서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하시던 예수님께서 다음에 하신 장면은 무엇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이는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항아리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때가 이르지 않았다던 예수가 갑자기 변덕이 생기신 것입니까? 어쨌든 포도주 사건을 해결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그러한가? 결과적으로는 혼인집의 포도주 사건을 해결해 주는 듯 보이지만 그렇게만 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와 하인들과의 관계성이 성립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머니와 하인들은 이미 예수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결한 신부의 단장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면 지나친 말인가요? 그래서 처음 손님으로 초빙되었던 예수는 그 잔치와는 상관없이 당신의 혼인잔치를 벌이고 계신 것입니다. 그 혼인잔치의 포도주를 사람들에게 대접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두 쇠통들은 돌 항아리와 물, 이것은 예수의 삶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요, 인간과의 혼인잔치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백합니다. 자신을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고린도 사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으며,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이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뜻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럴 듯 항아리 또한 그 비유한 바가 있음이 분명하지 않겠는가. 항아리는 물을 담은 그릇의 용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이라면 성경 곳곳에서 말하고 있는 대로 말씀을 직시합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세계 전체의 주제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것이 새로운 세계의 시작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염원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한 몸을 이루는 사건을 보여주는 것이 가나안 혼인잔치의 절정입니다. 그것은 가나안 혼인집 혼주와 상관없이 예수와 그 이적이 나타내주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물이 가득 찬 연회는 반드시 맛을 내는 포도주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만으로는 포도주 맛을 내지를 못합니다. 아구까지 가득 채워진 항아리에서 참된 포도주 맛을 내는 새 포도주를 빚어내는 사역이 요한복음의 전체요 제자들과 함께 동고동락을 하면서 겪게 되는 일들입니다. 이를 위해서 요한복음의 여정은 계속되고 있는 것이며 예수의 삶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새 포도주의 맛을 내는 잔치를 벌여 보기를 원합니다. 혼례식을 열고 신방을 꾸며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원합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거기다 보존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멘.